이 시간에는 아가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으로 사론의 수선화와 골짜기의 백합화라는 제목으로 복음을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그랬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뇨? 범사에 많으니 첫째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론의 수선화가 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에게는 오픈되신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 사론은 평야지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에 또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에게는 오픈된 그리스도라는 것을 두고 샤론의 수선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론의 수선화는 작은 꽃들이 군락으로 모여서 아름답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말씀들을 많이 들을 귀가 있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풀어 이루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증언을 보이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유대인들에게는 숨겨진 그리스도가 아닌 것을 두고 나는 사론의 수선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풀어 이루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표적을 보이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은 누구나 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는 것을 두고 사론의 수선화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골짜기의 백합화로구나 그랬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골짜기에 햇빛이 들어가지 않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의 구세주가 되신 것을 두고 골짜기의 백합화라고 하신 것입니다. 백합화는, 이 골짜기의 백합화는 이 골짜기의 골짜기 안에 있는 이 백합화를 사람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은 백합화에서 향기, 풍기는 향기를 맡고 백합화를 아는 것처럼 이방인들은 예수에 대해서 언약을 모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게 되면은 유일하신 구세주로 믿을 수 있는 것을 두고 골짜기의 백합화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방인의 주도 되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자 중에 내 사랑은 그랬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는 모두가 죄인된 것을 두고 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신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죄인 중에 하나님의 언약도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를 두고 여자 중에 내 사랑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다 죄인된 이 가운데서 아내를 맞으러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모두는 다 죄인인데 여자들인데 오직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만 여자 중에 아름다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구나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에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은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간유에 들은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배에, 예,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그랬습니다. 나무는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여부에 따라서 가시나무와 의의 나무로 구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나무로, 나무로 성전을 짓는 것처럼 영적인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치는 사람을 두고 의의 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의 나무이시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의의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대속의 은혜를 전하심으로 믿는 자들마다 성전이 되었고, 또 성전이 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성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를 가르치는 관원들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을 두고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의 행위에 다 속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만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이 귀한 존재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에 생명의 씨를 가진 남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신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남자로 세우셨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 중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치는 것을 두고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모든 하나님의 말씀 맡은 관원들이 율법을 가르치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치는 사람은 가시나무 가운데서 사과나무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귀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 맡은 사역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을 받는 도로 가르쳐야지, 그렇지 아니하면은 가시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가시나무는 성전을 지을 수 없는 나무인 것입니다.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르치는 선지자 뒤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것을 두고 내가 그 그늘에 앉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한 이후에 곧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막바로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선지자들, 세례 요한, 요한까지 이 선지자들 뒤에 왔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앞에서, 앞에서 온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칠 때에 그 그늘에서 심히 기뻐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르쳐서 구원 얻게 하는 것을 두고 심히 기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 맡은 사역자들 뒤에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지금은 사역자들이 먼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뒤에 재림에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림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신 것과 그를 믿는 자들마다 다 영생을 주는 것을 가르치는 선지자들 뒤에서 그 그늘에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실과는 네 입에 달았구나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신 영혼을 살리는 것이므로 그 실과는 네 입에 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게 되면 이것이 예수님께서 드시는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즉 말해서 세상 이방인들이 저희들이 전하는 대속의 은혜를 듣고 구원받게 되는 것을 두고 세상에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이방인들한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석하리니 보라 나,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자는 천국 잔치에 들어가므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먼저 믿은 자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는 것은 천국 잔치에 인도하는 자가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었으므로 우리가 먼저 잔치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고 또한 저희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게 하셔서 또 천국 잔치로 이끌게 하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사랑이 내 이에 기로구나 그랬습니다. 시편 이십 편 오 절에 우리가 너의 승리로 인하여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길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게 되면 믿는 자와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로 언약하신 하나님이 함께 승리하게 되는 것을 두고 그 사랑이 내 위에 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기란 말이 승리의 깃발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게 되면은 그 대속의 은혜를 주신 예수님과 또 이 말씀을 전하는 저와 저들, <clears throat> 저희들과 또한 믿는 자들이 함께 승리하게 되는 것을 두고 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창세기에서 말라기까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기록하였으므로 오래된 그리스, 그리스도의 은혜의 언약을 가르치는 것을 두고 건포도로 내 힘을 돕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포도를 오랫동안 두면은 건포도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이 오래된 언약을 두고 건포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기록하신 성경은 은쟁반인 율법의 금사과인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기록하신 것입니다. 은쟁반 하면은 모든 율법을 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쟁, 은쟁반 위에 금사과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쳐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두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율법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증거하고 있고 모든 선지자들이 한 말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음이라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천 년 동안 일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므로 병이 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천 년 동안 일을 했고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대속제물로 죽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를 가르치고 세상 유전을 가르치고 세상 교훈을 가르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사랑에서 빗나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병이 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그랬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준행치 못할 율법을 가르쳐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것을 두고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잠을 재울 때에 왼손으로 팔베개 해서 잠을 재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먼저 주셔가지고 율법을 준행토록 하셔서 율법을 준행할 것을 준행하지 못할 것을 깨닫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준행치 못할 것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나오, 나아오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 그랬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율법의 행위를 가르쳐서 스스로 죄인이라고 자백하면 반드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쳐서 구원 얻게 해야 하는 것을 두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경에 오른손, 왼손이 나오는데 이 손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왼손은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을 두고 왼손이라고 하고, 오른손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을 두고 오른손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에게 부탁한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모든 선지자 및 율법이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에게 선지자와 율법으로 기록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가르치도록 부탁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슴과 들 노루가 발이 빠른 것처럼 이 발은 복음 전하는 것을 두고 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빠른 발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려면은 율법의 행위는 자신도 준행치 못했기 때문에 남에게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은 이제 빠른 발을 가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을 두고 사슴과 노루의 빠른 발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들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믿음에서 더하지 말 것을 두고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이 신발은 복음을 전하는 신발인데 한 켤레가 떨어지지 않았다고, 헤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실 그리스도인 언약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다른 교훈을 더하지 말 것을 두고 흔들어 깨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흔들어서 깨우는 때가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만 이제 오신 그리스도를 버리고 오신 그리스도로 다시 믿게끔 하기 위해서 깨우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신 것을 믿는 사람들을 이제 또 흔들어 깨우지 말 것은 또 다른 복음 섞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깨울 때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에 오실 때만 다시 깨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잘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서 사랑의 잠을 잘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